그냥 축구 계속 하다가 중학교 딱 갔는데 이제 좀 더 느낀 거죠. 아, 축구 선수를 이제 내가 못하는구나. 축구 선수의 삶 이외에 어떤 삶이 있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게 겁나기 때문에 결단을 못 내리는 것 같고, 뭐 부모님에 대한 기대를 저버리기 힘든 것도 있을 거고 분명히. 그럼 이걸 안 했을 때 어떤 길을 갈 수 있는지가 막막하기 때문에 섣불리 못 그만두는 것 같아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대한축구협회에서 분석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이도영입니다.
중학교 가서 축구를 좀 안 하신 이유,
초등학교 한 3, 4학년 때부터 많은 학교에서 축구 선수를 하자고 제의가 왔는데, 그때는 꼭 축구부를 가야 선수를 하는 줄 몰랐어요. 그냥 축구 계속 하다가 중학교 딱 갔는데 이제 좀 더 느낀 거죠. 아, 축구 선수를 이제 내가 못하는구나. 그러니까 부모님, 아버지 반대가 심해가지고 아버지가 그냥 공부했으면 좋겠다 해서 그 말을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지도자가 되기로 마음먹으셨던 계기,
처음 피지컬 코치라는 직업을 꿈꿨는데, 내가 축구 현장, 축구팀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라고 봤을 때 피지컬 코치라는 직업이 나한테 제일 잘할 수 있겠다 싶어서 대학교에 들어와서 그런 쪽으로 많이 공부도 하고 많이 알아봤던 것 같아요.
어떤 계기로 좀 지도자로 전향을 하신 거예요?
그 축구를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아, 선수를 할 수 있을까라는 약간 의문이 들어서 고려대학교의 축구부 테스트도 받고, 그 당시 K3 베이직 리그의 수준이 과연 어떤가 싶어서 테스트 봤는데 합격을 한 거죠. 선수를 안 하고는 지도를 거의 안 해봤긴 하지만 잠깐 선수 경험 2년 하면서 코칭을 할 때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아이디어를 얻은 게 많아서, 왜냐면 저는 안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축구 지도자가 될 것을 염두에 두고 선수를 했으니까 되게 그런 쪽으로 축구를 많이 바라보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비선출의 입장으로 봤을 때 엘리트 과정만 딱딱 밟아온 그런 선수들의 진로에 있어서 아, 이거는 되게 안 좋았다.
그 선수들의 태도나 생활적인 면을 보면 되게 좀 수동적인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프로 갈 때까지 지도자들이 시키는 거, 팀에서 시키는 거, 부모님이 시키는 것만 많이 해왔던 친구들이다 보니까, 근데 이제 성인 레벨에 가면 다 프로팀 스케줄 빼고는 다 자기 시간인데, 그때 이제 좀 능동적으로 생활을 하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안타까운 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하면서도 딱 느끼는 게 본인이 알거든요. 선수 안 될 거. 그런데도 그냥 목적 없이 하는.
저는 이제 K3 베이직 리그에 있으면 그 선수들 중에서 K2, K1 리그를 가기 위해서 훈련을 하고 경기를 뛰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 목표를 가지고, 아니면 K3에서 계속 축구 선수를 하고 싶어서 하는 선수도 있는데 실력으로 발전하려는 노력도 없고 좀 결단을 못 내리는 선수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 선수들이 좀 결단을 못 내리는 이유 같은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축구 선수의 삶 이외에 어떤 삶이 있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게 겁나기 때문에 결단을 못 내리는 것 같고, 뭐 부모님에 대한 기대를 저버리기 힘든 것도 있을 거고 분명히. 근데 제가 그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아요. 축구 선수 생활밖에 안 했기 때문에, 특히 예전에는 공부도 안 하고 축구밖에 안 했으니까, 그럼 이걸 안 했을 때 어떤 길을 갈 수 있는지가 막막하기 때문에 섣불리 못 그만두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중고등학교 때 정규 교육을 제대로 배우면서 좀 많이 접하면 좀 다를 건데 딱 공만 찼으니까.
분석관은 어떤 계기로 이렇게 넘어가시게 된 거예요?
현장에 이제 코치로 있으면서 느낀 거는, 코치로 계속 생활을 하면 더 높은 레벨의 코치가 보일 거고, 또 그 높은 레벨에서 코치를 하다 보면 또 감독을 꿈꾸게 될 건데, 근데 저는 이제 선수로서 경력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실력적으로도 그게 힘들다고 판단이 들었고 기회조차도 없을 거라는 생각도 들었고 해서, 아, 지도자는 내가 가야 될 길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분석관을 좀 더 꿈꿨던 것 같고, 지도자나 분석관이나 똑같이 축구를 잘 봐야 되는 일은 공통적으로 맞기 때문에 축구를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가야 되는 건 맞고, 이런 장비를 다뤄야 된다거나 이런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준비를 해야 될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분석관을 예로 들었을 때 선수들이 어떤 준비를 미리 해놓으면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축구 선수를 하면서 축구에 있어서 네 가지 국면이 있잖아요. 공격, 공격 전환, 수비, 수비 전환, 이렇게 네 가지 국면을 크게 보는데 거기에 세트피스까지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런 국면마다 우리 팀은 어떤 원칙으로 경기를 준비하는지, 그리고 상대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를 선수를 하면서도 계속 정리를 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그리고 더 좋은 팀들은 또 어떻게 그거에 있어서 준비를 하고 대응을 하는지를 잘 관찰을 하면 선수를 그만두고 나중에 분석관이나 지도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본인의 경기를 뒤돌아본다고 했을 때 어떤 방향으로 보는 게 좋을까요?
팀이 요구하는 움직임을 자기가 가져갔는지, 그리고 팀이 원하는 움직임이라 할지라도 경기 중 상황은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상대에 대응해서 또 자기가 바로바로 리액션을 했는지, 바로 반응을 하고 바로 변화를 줘서 팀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경기를 뛰었는지를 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분석관에 대한 전망은 어떻게 보세요?
우리나라 축구가 좀 더 파이가 더 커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유럽 쪽은 분석 쪽으로 되게 세분화되고 엄청 커져 있어요, 분석팀이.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비디오 분석관, 데이터 분석관, 퍼포먼스 분석관 이렇게 나눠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scouting 쪽으로도 분석이 많이 확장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축구를 그만둘지 말지 고민하는 친구들에게 선배로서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우선 그 축구를 그만둘지 말지 고민이 많을 텐데 그 결정이 맞는지 감독 선생님들, 코치 선생님들, 그 동료들, 부모님들이랑 충분히 소통을 하고 그 결정이 맞다고 생각이 들면 과감하게 그만두고, 또 축구 이외에도 할 수 있는, 나갈 수 있는 길들이 많으니까 축구 관련된 거일 수도 있고 관련이 안 된 거일 수도 있을 테고, 그런 거를 잘 탐색을 해서 축구를 했던 마음가짐으로 노력을 한다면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